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제가 오랜만에요 여러분 미리 보기를 준비를 했는데 제가 에버그린에서 준비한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꼬물이들만 가져왔어요. 오늘 여러분께 이 꼬물이 세트하고 이제 좀 큰 사이즈의 세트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큰 사이즈 세트는 이제 영상 보시고요. 여기 대박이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미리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가져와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꼬물이 포트 11개에 4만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꼬물이 세트 11개를 골라서 4만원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4만원. 근데 이 꼬물이 포트는요, 가격이 다 다른데 대박인 아이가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러니까 가격이 가장 착한 아이가 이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는 요거 하나에 2,000원이에요. 요것만 2,000원이고 다른 거는 다 4,000원, 5,000원, 7,000원짜리도 있어요. 자, 이 러블리 로즈만 2,000원이고 러블리 로즈가 있고, 여기서 11개를 고르시는 거예요. 14개 종류가 있거든요. 14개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11개를 골라서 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 여러분 제가 요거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다른 말씀 드릴게요. 그래서 요 아이는 스타마크 요새 핫하잖아요. 요거 작은 사이즈로 데려가셔서 요 아이를 이제 크게 키우시면 되는데, 자, 요 스타마크가 하나가 있고, 이제 가격은 제가 다 못 외워요. 근데 얘만 2,000원이라는 건 알고요. 나머지는 4,000원, 5,000원이고 이제 7,000원짜리도 있다. 요것만 제가 기억이 나요. 자, 요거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어서 블루 드래곤이 있고, 그리고 샬롯이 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샬롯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삼펜을 닮았지만 물들면 더 예쁜 아이. 그리고 카카오 팁스도 물들면 장난 아니잖아요. 이렇게 이뻐요. 손톱도 이렇게 날카로우면서 카카오 팁스가 얘가 아마 4,000원인가 5,000원인가 할 거예요. 에케문스톤도 있습니다. 다져진 에케문스톤이 있어요. 이렇게 단단하게 다져졌고, 라우이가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라우이가 있고, 찰스톤 있고요. 찰스톤 보세요. 얘도 아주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퓨어러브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젤리화 된다 그랬잖아요. 가운데 이렇게 젤리가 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자, 퓨어러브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핑크 크리스탈도 예쁘고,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있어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하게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단단하게. 그리고 얘가 아이시 핑크라는 아이스 핑키, 아이스 핑키도 이렇게 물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전부 다 예뻐요. 그리고 캐롤이 있는데 캐롤도 빨간색으로 물들잖아요. 아직 물이 안 들었지만 이렇게 털이 포송포송 있으면서 빨갛게 물드는 캐롤이 있습니다. 이 아이 제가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있어요. 얘가 피사로인데요. 피사로가 빨갛게 물들어요. 빨갛게 물들면서 군생을 보내드리는데 얘가 7,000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영상을 소개시켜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 이제 같은 아이들로 11개를 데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하나하나 고르셔도 돼요. 이제 아트를 하실 분들은 아마 같은 아이들로 이렇게 몇 개 몇 개 가져가실 텐데, 여러분 대박인 건 뭐냐면, 자, 5,000원짜리를 11개를 가져가면 55,000원이잖아요. 55,000원을 이제 4만원에 데려가시는 거고, 그리고 요 피사로를 만약에 얘를 11개를 가져간다 그러면 77,000원인 아이를 4만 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사장님은 근데 그거 생각 못 하셨대요. 이렇게 한 가지만 가져갈 거라는 생각 못 하고 그냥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제가 영상에 여러분께 그렇게 가져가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고루고루 가져가시면 좋겠죠. 왜냐면 뭐 수량이 아주 많은 게 아니니까 고루고루 가져가시는 게 많은 분들이 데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분이 한 판을 다 구매하시면 안 되니까. 근데 진짜 대박인 거는 이제 빨리 들어오셔갖고 그렇게 하셔도 드릴 말씀이 없다는 거죠. <laughs> 근데 사장님은, 에버그린 사장님은 골고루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으시겠죠. 근데 제가 영상 찍다 보니까 어머, 얘 7,000원? 6,000원짜리도 있을 거예요. 6,000원, 5,000원 이렇게 있는데, 그럼 6,000원짜리를 11개를 가져가면 66,000원? 근데 4만원? 7,000원짜리를 11개를 가져가면 77,000원이제 4만원? 와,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요거를 종류별로 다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께 빨리 말씀을 드려야겠다. 영상 들어오시기 전에 빨리 말씀을 드려서 빨리 스피드 내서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아이들을 빨리 좀 데려가시라고 먼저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많죠. 근데 다 이쁘게 물들어가지고 작은 사이즈이지만 아주 아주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라 여러분 받으시면 기분 좋으실 거예요. 어떤 분은 러블리 로즈를 아마 11개를 가져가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요것만 11개를 가져가면 손해예요. 얘는 2,000원짜리니까 11개를 구매하시면 22,000원이잖아요. 22,000원짜리인데 4만원에 대고 가실 순 없잖아요. 물론 사장님 그렇게 주시진 않겠죠. 그래도 꼬물이를 11개에 4만원이라고 정해놨으니 러블리 로즈만 11개를 데려가시지 마시고 골고루 해서 데려가시고, 아트 하실 분들은 이제 이런 거 4,000원짜리 아니면 뭐 5만원, 5,000원짜리, 5,000원짜리를 10개 이렇게 데려가셔도 좋으실 거예요. 근데 어떤 것을 데려가도 요것만 11개 데려가시지 않는 분이시라면 어떤 것을 데려가도 정말 횡재라는 거. 다 4,000원 이상이기 때문에, 요것만 빼고 4,000원 이상이기 때문에 11개에 4만원이면 완전 파격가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대박이죠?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짧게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6시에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아이들을 잡아가지고, 꼬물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다음에 요거 이후에 시간에 같은 시간에 오늘 그 큰 사이즈로 4개로 해서 저번처럼 54,000원에 5만원에 4,000원 배송비 해가지고 완전 파격가로 보내드리거든요. 지난번에 그렇게 세트했는데 엄청 인기가 좋았어요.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조금 파격가로 할인하니까 좀 남는 건 많진 않지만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그리고 세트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원하는 대로 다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그 세트만 해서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들어오셔서 빨리 잡아가셔야 수제 맞는 거고 아주 파격가로 데려가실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꼬물이 좋아하시는 분들 꼬물이하고 세트도 같이 데려가셔도 아주 좋으실 거예요. 요게 4만원이고 세트가 5만원, 54,000원, 54,000원이니까 5만원에 배송비 4,000원에 그러면 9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 11개, 걔 큰 사이즈 세트 4개 세트 해가지고 다 데려가서 2개 세트를 같이 하셔도 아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요, 여러분 진짜 오늘 스피드가 최고예요. 그래서 요거 한 분이 만약에 이런 거 많이 데려가셨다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아이들 못 데려가실 수도 있어요. 물론 수량은 많이 확보되어 있지만 그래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예쁜 아이들 다 데려가세요. 수량만큼, 여러분이 원하는 수량만큼 데려가셔야 되는데 늦게 들어오시면은 남아있지 않으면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시라고 제가 이렇게 미리 보기 보여드립니다. 놓치지 마시고 오늘 6시 이후로 얼른 들어오세요, 여러분. 자, 저는 이따가 6시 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